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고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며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습관을 실천하면 돈이 저절로 불어나는 삶을 즐길 수 있으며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물건을 카드 할부로 사지 말아라. 카드 할부로 구매하면 추가적인 이자 비용이 발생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소비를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 경제적으로 더 나은 선택을 위해서는 적절한 금액을 모아 돈으로 구매하는 것이 현명하고 조급함보다는 냉정한 판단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며 자신의 경제적 상황과 우선순위를 고려하여 적절한 선택을 해야 한다. 더 나은 경제적인 결정을 위해서는 자신의 지출을 분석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다. 지출을 관리하고 저축을 하는 습관을 길러야 하며 미래를 위해 자신의 재정 상태를 철저히 파악하는 것이 좋다. 결론적으로 물건을 할부로 사지 않고 냉정한 판단으로 돈으로 구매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으며 자신의 경제적 상황을 고려하고 적절한 선택을 해야 한다. 두 번째, 냉정하게 필요함과 욕심을 구분해라. 필요한 것과 욕심인 것을 구분하는 것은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이다. 우리는 종종 욕심으로 인해 불필요한 소비를 하거나 자원을 낭비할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필요한 것과 욕심인 것을 분별하는 것은 중요한 판단력이다. 자신의 욕심에 속지 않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자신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다. 필요한 것과 욕심인 것을 구분하는 것은 객관적인 시선과 냉철한 사고로 자신의 욕심을 억제하고 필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항상 필요한 것과 욕심인 것을 구분하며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한다. 세 번째, 저축하고 남은 금액을 써라. 돈을 받으면 즉각적인 소비보다 먼저 저축 계획을 세우고 저축해야 한다. 저축은 미래를 위한 준비와 불시의 사고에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자금을 냉철하게 파악하고 적절한 비율로 소비와 저축을 조절해야 한다. 미래를 고려하여 자금을 책임감 있게 저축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함으로써 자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금융적인 여유를 확보한다. 지금 당장의 행복보다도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를 우선시하며 저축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자금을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미래에 대비하고 안정적인 경제적 상태를 만들기 위해 먼저 저축하고 나머지를 쓰도록 해라. 네 번째, 물건은 미리 사두지 마라. 물건을 미리 사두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미리 사두면 불필요한 비용이 발생하고 저장 공간을 차지하게 되며 물건이 사용되기 전에 파손되거나 낡아질 수도 있다. 중요한 물건이나 준비물은 필요한 시점에 구입하도록 해야 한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미리 사두는 것은 낭비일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부담을 초래할 수 있다. 단호하게 필요한 물건만을 구매하고 미리 사두는 습관을 최소화하라. 자금을 적절하게 관리하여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필요한 물건이 발생했을 때에만 구매하고 미리 준비하는 것보다 필요성과 우선순위를 냉철하게 고려해야 한다. 더욱 단호한 태도로 물건 구입에 신중하게 대처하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자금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다섯 번째, 미리 쇼핑 목록을 작성해라. 필요한 물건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미리 목록에 기재하여 쇼핑을 계획적으로 소비해야 한다. 미리 쇼핑 목록을 작성하면 필요한 물건을 빠뜨리지 않고 효율적으로 구입할 수 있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에 돈을 낭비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냉철하게 쇼핑 목록을 작성하고 지켜야 한다. 쇼핑 목록은 자금을 적절하게 관리하고 소비 패턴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필요한 물건들을 정확히 파악하여 미리 적어두는 습관을 길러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해야 한다.
여섯 번째, 신용카드보다 체크카드를 선택해라. 신용카드보다 체크카드 사용이 더 바람직하다. 체크카드는 신용카드와 달리 사용한 금액만큼 계좌에서 즉시 차감되기 때문에 지출을 더 잘 관리할 수 있다. 불필요한 부채를 피하고자 한다면 신용카드보다 체크카드를 이용하여 소비 패턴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지출을 조절하라. 더불어 체크카드를 사용하면 신용카드에 따른 높은 이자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더욱 체계적인 자금 관리가 가능하다. 신용카드에 의한 빚을 피하고자 한다면 더 냉철하게 체크카드를 활용하여 소비를 관리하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